로아야, 애기 밥 주고 있어? 아유, 우리 애기도 밥 잘 먹는다, 맞지? 언니가 주니까 더 맛있나 보네.
네. 응,
응.
고마워. 어,
가자.
루아 갔다 와.
엄마 봐봐.
응, 안녕. 잘 놀다 와.
예. 응.
어, 어.
구독자가 1,300명이네.
살살. <laughs> 엄마가 줄게. 루아, 어, 고마워. 음.
3.9?
3.79 할게요.
예, 윤석열이 저거 저거.
어.
예. 진정했다.
응?
진정했다. 째려본다, 오빠. 오빠. 어. 뭐라 똑같이 생겼지?
때는
<laughs> 똑같이 생겼지? 다 그러더라.
입을 왜 둘 다 이라지? 아빠가 해줄게. 자, 후 해봐. 후. 아빠 들고 줄게. 후 해봐. 오!
오.
자, 너 후 해봐. 후, 후. 아빠 들고 줄게. 아, 입에 들면
아니, 후, 후, 후.
입에. 맞지?
아빠 해주세요. 해.
자, 후해.
어? 옳지.
후 이렇게 해야지.
후. 루아 이것 봐. 루아 이것 봐. 우와. 우와.
너 이렇게 해 그러면 이렇게.
흔들어 그냥.
자, 흔들어봐.
응, 흔들어, 흔들어.
이렇게 이렇게 해봐. 우와!
옳지.
아빠 찍어줄게. 너 이 밤에 뭐하는 짓이야? 자, 흔들어.
옳지.
가만있어 봐라. 이거 좀 받아가자. 니 그거 묻은다 이가 어차피 다른 데도.
여기 깔까?
어?
진타로 깔까?
어, 키친타올 달든지 뭐 달든지 이거 빼면 안 되지.
여기서? 칼날이 물어피네.
해가지고 딱 목욕 갈 준비해가지고 하자. 물 좀 안 받아놨다 이가.
짠. 리아 거. 리아 아까 그게 더 잘 찍혔지? <laughs> 리아 발 봐봐. 리아 발바닥. 보고 있어? 짠. 리아 발바닥.
응. 금. 저런 모자 좀 사주라.
둘 타봐. 있잖아.
있나?
응.
씨알 그거. 갖고 올까 내가. 어디인데? 이거.
아빠야 또.
아빠야. 아야. 너 아빠야. 너 아빠야. 응. 출발! Let's go! 들어와! 가자! 슈! <laughs> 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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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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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나 간다! 김나! 간다! 간다! 아야! 아야! <laughs> 실성인가요? 아빠 위에 타. 이리 와봐. 아빠 태워줄게. 응. 딱 타. 잘 풀 거. 자, 출발한다. 우! 우! 엄마 가자. 우! 우!
응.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루아 슈슈슈. 아예 한다.
살살 살살. 아, 토다 토다.
애기야 트름해. 애기야 트름해. 내가 누구인지 아니? 언니야. 이렇게. 얼굴은 하지 마.
우와. 우와, 욕조 잡아. 욕조 잡아. 그래, 욕조 잡아라. 욕조 잡아라.
이번에 끈덕이 겁나 나오겠더라.
Oh my God. 루아 엉덩이 씻는 거지? 엉덩이. 루아 엉덩이 어딨어? 그렇지. 옳지, 잘한다. 어? 엄마가 해줄까? 응. 아빠 거. 엄마 거. 루아 거. 응?
캐스팅! 자, 바닥에 넣고, 자, 밑밥을 틀어. 잡았다. 잡았다. 루아 잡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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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손맛 튀긴다. 너 빨리 떼줘. 너 빨리 떼줘. 으이차!